오랜만이야. 와우. 쌍콤. 아, 뜨거워. 너무 맛있다. 이야, 맛있겠다. 오늘은 양송이 스프라면 사왔어요. 오랜만이야, 라면. 도넛도 사왔어요. 이야, 맛있겠다. 얘는 바바리안 크림 보이죠? 바바리안이랑 와우! 누텔라. 누텔라 크림. 얘는 후식으로 먹을 거예요. 양송이 스프라면은 여기 꼭 전자레인지 돌리라고 돼 있거든요. 스프를 일단 완전히 뜯고 이렇게 있거든요. 이 중에 분말 스프만 먼저 넣고 이제 물 넣고 전자레인지 3분 30초 돌려올게요. 3분 30초 돌리고 왔습니다. 와, 너무 뜨거울 것 같은데? 냄새는 진짜 그 오뚜기 스프 향. 맛있겠다. 국물 먼저. 스프, 우와, 대박. 맛있다. 맛있다. 제가 양송이 스프 되게 좋아하거든요. 맛있다. 이거 국물까지 다 먹겠는데요? 면이 되게 살짝 굵으면서 쫀득쫀득하다. 되게 스프랑 잘 어울리는 면? 맛있어요. 솔직히 저는 옥수수 스프 라면은 별로 기대가 안 돼서 얘만 사왔거든요. 근데 양송이 스프 라면 이게 너무 맛있으니까 그 옥수수 스프 라면도 너무 궁금해요. 맛있다. 와.
건더기로 양배추 조그만한 거랑 당근 썰어져 있는 거랑 있거든요. 이 씹는 식감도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이거 계속 나왔으면 좋겠다. 너무 맛있어요. 와, 이거 편의점 곱창 이런 거랑 되게 잘 어울릴 것 같은데요? 와, 너무 맛있다. 와, 너무 맛있다. 와, 진짜 맛있어요. 바로 이어가지고 도넛. 이 바바리안 먼저. 원래는 커스터드 살라고 했거든요. 커스터드 크림을 워낙 좋아해가지고 커스터드 크림을 살라고 했는데 저도 모르게 바바리안을 사버렸어요. 계산하고 나서 보니까 어? 커스터드 살라 했었는데? 싶은 거예요. 바보다 완전. 잘 먹겠습니다. <laughs> 흰우유랑 바바리안이랑 커스터드 차이를 잘 모르겠어요. 제가 느끼기에 바바리안은 이거는 약간 잼 느낌이고 커스터드는 약간 크림 느낌인 것 같아요. 달달구리. 너무 맛있다. 그 다음 누텔라. 위에 올려져 있던 크림이 떨어졌어요. <laughs> 누텔라에 초코우유 섞인 그런 맛? 부드러운 느낌. 맛있어. 배부르다. <laughs> 어떡해. 요거 남은 거는 나중에 천천히 먹을게요. <laughs> 맛있게 잘 먹었다. 굿!
오늘은 오랜만에 진라면, 진순이 잘 먹겠습니다. 아차차. 이거 전에 음료 먼저. 쌍콤. 으아! 오늘은 제가 드디어 학원을 간 첫날이거든요. 9시부터 5시 40분까지 수업이었었는데 맨날 백수로 놀다가 그렇게 9시부터 5시 40분까지 수업 듣고 오고 갈 때 1시간 10분 정도 지옥철을 타니까 엄청 지치는 거예요. 그래서 밥 해 먹을 힘도 없어서 오랜만에 라면 사왔어요. 너무 맛있어. 김치. 원래는 안성탕면을 먹고 싶었거든요. 근데 하필 안성탕면이 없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좀 비슷한 게 뭐가 있을까 하다가 진라면 순한 맛으로 골라왔어요. 점심시간에 우르르 학원생들이 다 밥 먹으러 바깥에 나가는 거예요. 저는 미리 봐둔 서브웨이나 버거킹을 먹으려고 했거든요. 근데 갔는데 자리가 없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아씨 어떡하지 하다가 건너편에 맘스터치 있어서 맘스터치 갔는데 웬걸 맘스터치는 자리가 왜 이렇게 많아? <laughs> 그래서 맘스터치에서 오랜만에 싸이버거 먹었는데 맛있더라고요. 근데 왜 요즘 싸이버거를 잘 안 찾게 되지? 제가 요즘 건강 지킨다고 건강 식단을 해 먹었었잖아요. 그거 촬영하고. 근데 이제 그거 못할 것 같아요. 어제 OT하고 오늘 첫 수업 이틀 딱 이렇게 했는데 와, 차려 먹지 못할 것 같은데요? 직장 다니면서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은 어떻게 식단을 하지? 진짜 대단한 것 같아요. 뭔가 오늘 이런 순한 느낌으로 먹고 싶었어요. 오늘 아침에 제대로 지옥철을 경험했잖아요. 와, 계란 하나 더. 노른자. 너무 맛있다.
굿뚜 굿뚜. 저는 이렇게 라면 국물에 밥 말아 먹는 것보다 계란 2개 넣어서 계란 먹는 게 진짜 맛있는 것 같아요. 이야. 아, 면발이 뭔가 반만 딱 더 있었으면 좋겠어. 아쉬워. 짜자잔. 완전 넘치게 담아졌어요. 왕돈가스입니다. 왕돈가스. 크, 맛있겠다. 맛있겠다. 오늘도 학원 갔다 와서 돈가스 사왔어요. 잘 먹겠습니다. 찍어가지고. 맛있겠다. 오늘따라 왜 이렇게 가방 무거운지. 가방도 너무 무겁고 길도 진짜 멀게 느껴지고 덥고 막 <gasps> 너무 빨리 먹고 싶고. 남자친구가 여기 별로 맛없다 <laughs> 그랬거든요. 집 오는 길에 돈가스집이 딱 하나밖에 없어가지고 다른 데는 좀 걸어야 돼가지고 그냥 여기서 사왔는데 저는 맛있네요. 오늘 영상 편집 학원 다닌 지 딱 3일째인데 이제 오늘 정식으로 진도를 들어갔거든요. 윈도우에서 쓰는 영상 편집 프로그램인 프리미어 프로를 배우기 시작했는데 저는 맥북으로 쓰는 파이널 컷 프로라는 편집 프로그램을 썼었거든요. 유튜브 편집할 때. 근데 맥북에서 쓰는 파이널 컷 프로는 저장도 따로 안 해도 되고 처음 익히는 게 그거였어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좀 편하단 말이에요. 간단하게 돼 있고 약간 자동으로 되는 것도 되게 많고. 근데 파이널 컷 프로는 뭔가 그 규격이 나눠져 있고 뭔가 저한테는 되게 복잡해 보이고 컨트롤 S 진짜 중요하고 <laughs> 언제 한 번은 꼭 그냥 끌 것 같아요. 습관적으로. 아, 오늘도 전원 버튼 바로 밑에 이어폰 꼽는 게 있는데 이제 다 했다고 이어폰을 빼는데 전원 버튼을 같이 누르면서 뺀 거예요, 제가. <gasps> 그래가지고 망했다 이러면서 이러고 있었는데 프로그램 자체가 종료가 안 돼가지고 종료 안 됐는데 끄시겠습니까? 한 번 더 뜨더라고요. 다행히 무사히 끝마칠 수 있었죠.
음료는 팜스제로 사과 키위 향. 향 대박. 너무 세.